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콘텐츠는 대용량 디퓨저로 추천하는 에이로마플라붐 골드에디션 실내디퓨저 리뷰 영상을 들고 왔어요. 포장이 고급스럽고 디자인도 예쁘고 크기가 엄청 크고 용량이 많아요. 베리앤버가뭇, 피오니앤프리지아, 바이올렛 이렇게 3종이고 에이로마 로고가 들어간 시그니처 테슬이 달려있어요. 전문 연구원과 수석 조향사가 오랜 연구 끝에 만들어낸 안전하고 검증된 디퓨저로 쌀, 보리, 고구마에서 추출한 원료인 발효주정 원료 베이스 디퓨저예요. 에이로마 플라붐은 향기에 관련된 모든 과정을 올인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합리적인 제품 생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고 리드 스틱 개수에 따라 발향 세기가 다르니 원하는 발향에 맞게 리드 스틱 개수를 조절하시면 돼요. 현재 특별 이벤트가 진행 중이라 배송 메시지에 유튜브 보고 샀다고 기재하면 에이로마플라붐 로롤 향수 사은품이 제공된다고 해요. 그럼 에이로마플라붐 디퓨저로 향테리어 해볼게요.